안녕하십니까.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오늘도 기도로 와, 매일 복음 300일째입니다. 300일째. 와, 첫날부터 우리 했던 모든 형제자매님들 사랑합니다. 그리고 축복합니다. <laughs> 300일 웬일이에요. 아유, 오래됐습니다. 계속 기디온의 300군인 같이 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되길 축복하며 기도로 시작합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300일 동안 빠지지 않고 만나주시고 역사해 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우리의 삶 속에서 승리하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선포하는 자와 듣는 자 모두 오늘부터 감격하고 또 사랑받고 하나님의 은사받고 은총받고 오늘도 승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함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사도행전 27장 27절 말씀부터 쭉 읽어서요. 그냥 44절까지 쫙 읽을게요. 먼저. 그리고 오늘 끝냅시다. 내일은 28장 하겠습니다. 자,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그러니까 열나흘째를 밤을 자고 15일, 그러니까 이제 종합 15일인 거죠. 열나흘째 되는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 이리저리 쫓겨가더니 밤중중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운 것을 짐작하고 물을 재어보니 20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어보니 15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닷빛을 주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닷 넷을 주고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 닷을 주려는 척 거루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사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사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버리리라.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을 음식 먹으라 권하여 가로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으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 구원을 위한 것이요 너희 중 머리터럭 터럭 하나라도 잃을 자가 없느니라 하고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저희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276인이더라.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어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닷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킷줄을 늦추고 돛을 달고 바람을 맞춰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향류하여 흐르는 곳을 당하여 배를 걸매 이물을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군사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칠까 하여 저희를 죽이는 것이 옳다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하려 하여 저희를 뜻을 막고 헤엄칠 수 있는 사람들, 군사들을 명하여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을 널조각 혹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원을 얻느니라. 아멘. 와, 15일의 장정이 끝났습니다. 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사도 바울이 참 날이 샘에 야, 이제는 좀 먹어라. 배고파 배고파. 뭐 먹을 짬도 없는 거야. 이제 다 죽었다고 포기하고 좌절하고 있는데 밤에 보니까 배가 자꾸 가까워지는데 야, 이러다가 암초에 걸리면 배가 부서지니까 밤을 새지 말고 여기다 탁 앵커를 4개 내려가지고 돛을 내려서 붙잡고 있다가 아침에 보이면 이제 어떻게 하냐면 그걸 딱 끊는 동시에 확 좀 올려가지고 그 여풍으로 촥 가다가 이게 riptide에 걸린 거예요. Riptide는 tide가 양쪽으로 이렇게 와서 부딪히는 거예요. Riptide라고. 거기에 걸려가지고 빡 박히면서 막 물이 차고 들어오니까 그 나무배가 막 깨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군사들이 책임을 져야 되거든요. 데리고 가던 죄인들을 놓쳐버리면 목숨 대 목숨이에요. 그때는. 나에게 맡겨진 그거를 지금 로마의 법으로 해서 자기도 죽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백부장님 먼저 일단 다 죽입시다. <laughs> 다 죽이면 개런티잖아. 왜? 혹시나 수영을 잘하는 사람. 그러니까 어떻게 했냐면 이 백부장이 아, 사울을 살려야지. 그리고 먼저 수영을 잘하는 군사를 딱 먼저 보내요. 칼을 딱 차고 수영을 해서 밖에서 기다리는 거야. 그래서 딱 먼저 들어오면, 그리고 남은 사람들은 뭐야? 나무 조각이나 이것을 붙잡고, 그죠? 붙잡고 이제 그 물 밖으로 나와. 그래서 모두가 다 세이브. 그래서 제가 그랬죠. 줄리어스라는 이 백부장을 만난 것이 율리오, 영어로는 줄리어스고 한국말로는 백부장 율리오네요. 율리오를 만난 것이 사도 바울에겐 구원이란 말이에요. 구원. 그렇게 하나님은 배는 하고 뭐 다 했지만 그 와중에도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런 사람을 만나겠어요. 이 만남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제가 이걸 가르치기 전에 오늘 그 누굴 만났냐면 40년 지기 친구들을 만났어요. 1979년에 제가 예수를 만났고 1979년 8월 3일 제가 예수를 만났어요. 그 왜 예수를 만났냐면 그때 당시 내 고등학교 동창이었던 주디라는 애랑 이순신 장군이 지옥 갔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다가 제가 그런 신학적인 이슈에 예수를 만나고 갔는데 버클리 가서 잘 있다가 그 다음 해 여름에 1980년도 여름에 그 영락교회 대학부를 다니기 시작했어요. 왜? 주디가 거길 다녔거든요. 근데 그때 만난 친구들이 하나는 그때 대학부 회장이었고 김경환이라고, 그 다음에 황인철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진짜, 진짜 착한 사람이죠. 근데 그 황인철이라는 친구랑 주디랑 눈이 맞아가지고 결혼을 해서 목사가 돼서 뉴욕에서 목회 잘 하다가 뭐 세마이 은퇴해가지고 지금 와서 다시 왔고, 김경환 목사는 그 대학부 회장 너무나 끝내주는 리더였는데 콜린 브라운 풀러 밑에서 박사학위 하다가 아니야 하나님이 선교사로 불렀어요. 그래서 중국 선교사로 가가지고 선교사고, 40년 뒤에 우리는 뭐 계속 물론 왔다 갔다 하면서 fellowship 했지만 40년의 친구, 하나는 목사, 둘은 선교사. 얼마나 재밌겠어요. 그 와중에 또 만났던 친구들에서 관계를 통해서 또 친구가 또 그래서 프로젝트가 되고 막 뭐 얘기를 하다가 야, 하나님의 섭리란 건, 이 만남의 섭리란 건 놀랍다. 이런 얘기를 했는데 그런 거예요. 우리가요 풍랑을 만나지만 그 풍랑 안에 하나님이 다 선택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을 통해서 또 연결이 되고 그 연결 속에서 하나님이 또 축복하고 막 우리는 내가 막 어떻게 할까 하지만 벌써 다 하나님이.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초이스를 기도하며 손 붙잡고 가지만 하나님이 쫙 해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 predestination, 예정과 우리의 결정, 공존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저는 느낍니다. 깨닫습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만나서 야, 뭐 이런 얘기 전하다 참 감개무량하다. <laughs> 옛날엔 노인들이 아이고 살아있으니까 만나네요. 뭐 죽지 않고 살아있으니까 만나네요. 뭐 이런 하는 얘기 들을 때 아, 무슨 꼰대 같은 얘기를 하나 그랬는데 우리가 만나서 요즘 그런 얘기를 해요. 꼰대 같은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27장이 마쳤는데 여기 어딜 갑니까? 그 마침내 상륙해서 어디를 가? 말타라는 말타, 그죠? 그 섬은 멜리데라, 한국말로는 멜리데라, 영어로는 멀타입니다. 멀타. 제가 영국에서 공부할 때 라이언에어라는 게 무지무지 싼 공항이 있는데 그때 당시 막 60파운드인가 그러니까 뭐 70불인가 80불 왕복 비행. 근데 거기 멜리타라는데 이 배가 깨져서 없어졌으니까, 그죠? 사도 바울이 그랬잖아요. 배는 깨진다. 그러나 사람은 산다라고 분명히 예언했잖아요. 그러니까 배가 역류에 결려가지고 배는 계속 깨져나가니까 어떻게 됐어?
나무칸을 타고 사람들이 다 갔어. 그러니까 배는 깨졌으니까 거기 있었던 뭐 낫하고 이런 것이 썩지 않는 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사실 2000년 전에 그 있었던 사건에 대한 역사적 증명을 대라라고 하도 추궁을 하니까 Christian archaeologist가 멀타 앞바다를 탁 찾다가 어느 날 수년 전에 발표를 했어요. 자기네들이 찾았다. 왜? 그때 뭐 스페인 그 나무 옆에 있는 나무 썩는 걸 보니까 스페인에서 있었던 배고 그 낫을 재봤더니 뭐 2000년도 때 있었던 낫이고 그러니까 분명히 그 다음에 거기에 역류가 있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 말타의 역사를 보니까 그때 치프가 살던 데가 거기고 뭐 해가지고 다 그래서 여기 살다 해가지고 막 그 Pope가 오고요. 왜냐하면 멀타라는 동네가요, 멜리데라는 동네가 섬이 완전히 캐톨릭입니다. 완전히 캐톨릭. 그러니까 사도 바울의 복음을 받고 캐톨릭이 들어온 거예요. 그 옛날에 2000년 전에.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중요하다 해서 제가 그 뉴스를 읽고 옥스퍼드에서 공부할 때 거기를 비행기를 타고 갔습니다. 근데 무슨 뮤지엄에 있다 그래서 거기 또 택시를 타고 찾아갔더니 아무리 찾아도 없는데 보니까 아니 화장실 앞에 이렇게 있고 그냥 요만한 사인, 요만 코딱지만한 사인으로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하도 화가 나서 매니저를 불렀어요. 매니저 오라고 그러고 디렉터인가 오라고 그래가지고 이게 맞냐 말이지. 너희들 신문에 내가지고 무슨 뭐 Pope가 와가지고 여기 뭐죠? Pope가 한국말로 있잖아. 캐톨릭에 있는 그 Pope죠, 뭐 Pope. 예. 와서 뭐 키스를 했다는 등 막 광고 때리고 뭐 난리를 부리더니 아니 어떻게 남자 화장실 앞에 이렇게 놔뒀어? 이게 진짜야? 막 가짜야 했더니 뭐 아이 뭐 저기 어떤 사람은 진짜라고 어떤 사람은 가짜라고 그러고 하도 뭐 왕왕하니까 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게 가짜구나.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자랑을 못하는구나. 저의 결론입니다. Archaeological 결론은 이 사람들이 딱 대놓고 진짜라고 할 수가 없어. 왜? 하도 가짜라는 소리가 많고 가짜이기 때문에. 근데 중요한 건 사도 바울이 그 배를 탔느냐 안 탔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사도 바울이 거기서 복음을 증거했기 때문에 완전히 온 섬이 그냥 막 캐톨릭 종교적으로, 물론 캐톨릭이 성공했으니까 개신교는 없지만 그렇게 그런 걸 보면서 제가 아, 우리가 인생의 스톰을 겪고 어려움을 겪고 뭐를 겪지만 하나님 그 와중에 누군가 우리를 구원을 그 상황에서 우리에게 구원으로 이끄시는 만남을 허락하셔. 만남. 줄리어스를 만난 것처럼. 그렇죠? 사도 바울은 백부장 율리오라는 사람을 만나서 그 스톰에서 막판에 죽을 뻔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살리시죠. 여러분 어떠세요? 그런 게 하나님이세요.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지금 COVID-19이라는 스톰을 주여 <laughs> 우리는 지금 겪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정말 이 유튜브가 10년 뒤에 누가 볼 수 있으면 아, 그때 정말 심각했고 심각하죠. 지금 델타라는 게 또 터져가지고 뭐 옛날보다 6배가 더 많고 지금 LA는 또 hospital이 제가 런 아웃하고 또 캄보디아는 이제 몇 주 후에 가야 되는데 벌써 락다운 한다 그러고 그렇죠? 그런 와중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 이런 모든 와중에도 만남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약속하신 것을 믿습니다. 아멘이시죠? 내일부터 이제 28장을 해야 되는데 제가 이제 한 장 끝나면은 그 다음부터 뭘 해야 되나 고민하다가 지금 아마 거의 80%는 요한복음을 다시 해야겠다 이런 생각. 뭐 여러분한테는 아직 안 했지만 요한복음은 제가 썼거든요. 주석을 썼는데 너무 연약, 그러니까 너무 창피할 정도로 이 책은. 왜냐하면 제가 노트가 한 1200장 정도 되는데 요한복음 그걸 엑기스를 그냥 해서 그래서 오히려 가르치면서 새로 써가지고 요한복음을 뭐 한 글쎄 한 500장 정도 되는 볼륨으로 찍을까 <laughs> 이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아마 내일은 28장 가기 전에 우리 저 김형석 교수님이 쓴 100년을 살아보니 라는 북톡을 우리 콰이어트 타임, 우리 데일리 가스펠 하려고 그래요. 사람의 성장하는 동안은 늙지 않는다. 인생의 황금기는 60에서 75세. 오, 너무 은혜스러운. 제가 어저께 하루 만에 이 책 읽으면서 너무 은혜를 받았어요. 제가 오늘 내일 아침은 이걸 가지고 콰이어트 타임 할 거고, 그 다음에 사도행전 끝나고 이제 요한복음으로 갈까 준비 중입니다. 괜찮으시죠? 아, 우리 누나들이 자꾸 요한복음, 요한계시록을 하자 그랬는데 요한까지만 맞은 것 같아요. 요한계시록이 아니라 요한복음인 것 같아요. 어쨌든 성령 하나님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오늘도 승리하게 하시고 정말 매일 부흥으로 시작해서 매일 복음이 된 이 300일자의 이 모든 걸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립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300일 동안 같이 했던 모든 형제 자매님들에게 하나님 기름 부으시고 성령의 은사를 퍼부으셔서 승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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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주를 위해 복음 증거하는 우리로 만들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이시죠? 할렐루야. 자, 내일 봬요.